안녕하십니까, 드림팩토리 대표 모영훈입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 이후로 이번에 좀 촬영 텀이 좀 제법 길었는데, 어, 그 이유는 저희가 그때 괴산하고 홍천 올렸던 영상이 어, 반응이 제법 괜찮아 가지고 유사한 주택을 좀 많이 짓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유사한 주택은 이 영상이 너무 반복되는 것 같아 가지고 저희가 그 부분을 좀 배제시키기로 회사에서 결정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 영상을 기다리시거나 혹은 기다리시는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불편을 끼쳐드리는 것 같아 가지고 앞으로는 어, 짓는 집들 약간 디자인이 좀 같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요. 어, 좀 기다려 주시면 저희 영상 계속 올라갈 겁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은 어, 경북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해 있는 이십삼 평 목조주택이에요. 이 집이 처음 그 설계가 건축주님께서 먼저 건축 설계사를 통해서 집을 설계를 마치신 이후에 저희하고 이제 미팅을 하시게 됐는데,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첫 설계에서 이 집 사이즈가 가로 구천에 세로 팔천육백 사이즈예요. 그러면 거의 정사각형 구조에 가까운데, 이 구조에 이 정박공 형태로 집이 설계가 돼 있다 보니까 사람으로 따지면 좀 머리가 큰 가분수처럼 약간 언밸런스 구조가 생겨가지고 저희가 그런 구조 부분을 좀 많이 좀 손대다 보니까 다시 설계를 하는 과정이 생겼고, 그 설계 과정을 통해서 건축 설계사 분께서는 아무래도 어, 추가 이 설계 변경비를 요청을 하는 경우들도 좀 있었고 해서, 어, 앞으로는 좀 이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다른 업체와 하시는 분이라면 상관은 없겠지만 혹시 저희 업체와 공사를 예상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어, 그분들은 좀 건축 설계사 쪽을 통한 설계를 먼저 하기 이전에 저희가 평면 설계나 그다음 외관에 대한 설명을 먼저 좀 저희가 서포트를 많이 해드리고, 그 도면이 확정이 나면 그때 건축 설계를 정식으로 받으셔도 어, 늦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이런 주택에 대해서 가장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요소는 아무래도 단열 기준이겠죠. 저희 업체는 항상 모든 곳에, 대한민국 어느 곳에 지어지든 항상 중부 일 지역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단열 규정상 저희는 최상위 등급을 맞추고 있고요. 거기에 항상 저희는 강조하는 게 이제 저희는 택실드라는 제품을 사용하는데, 오에스비라고 우리가 합판이라고 표현하는 그 소재가 있는데요. 그 합판 안쪽 면에 열차단지가 붙어 있어 가지고 한 번 더 단열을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중 단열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단열 규정이 어, 최상위 등급을 이미 충족을 하지만 거기에 추가적으로 더 단열이 들어간다는 내용 알아주시면 좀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공사기간은 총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됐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이런 주택만 가지고 보면 이십삼 평형 주택 정도는 한 이 개월 정도 원래 소요가 됩니다. 근데 이 집이 삼 개월이 걸렸던 이유는 저쪽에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그 이쪽 대지면과 그 논과 사실 높이가 거의 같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도로면과 같이 이 지엘선을 맞추는 과정에서 건축주님은 오래 공사를 하셔야 하는데 땅은 성토를 해야겠고, 성토한 땅은 침하량이 오기 때문에 사실 기초를 바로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보강토 공사를 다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집은 원래 있던 그 원땅에서 줄기초를 통해 가지고 상당히 많이 올렸어요. 한 천사백 가까이 올-, 올린 것 같은데, 그렇게 올려놓고 나서 나머지 주변을 성토를 맞춰 가지고 공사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자연 침하량을 어느 정도 발생시키게 했고, 그 이후에 표면 타설을 지금 마감을 한 상태인데요. 건물 앞쪽에 보이는 이 땅은 건축주님께서 따로 조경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그 이상은 더 이상 마감을 짓지 못하고 현재 여기까지만 어, 타설하는 걸로 마감을 마무리했습니다. 집의 양 측면과 어, 전면 쪽을 박스형 구조로 지붕이 보이지 않는 저희가 그 설계를 했어요. 슬로프를 상당히 낮춘 상태였기 때문에 롤싱글 마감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요. 우리가 시골에서 흔히 보이는 박공형 구조가 아니라 카페 느낌이 약간은 나는 모던형 구조가 된 것 같아서 건축주님도 상당히 만족해 하셔가지고 저희도 결과물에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현관 쪽 라인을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어, 저희가 상부 쪽에 조금 움푹 파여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원래는 이 같은 하얀색 이 세라믹 사이딩으로 전체가 평면 원래 마감 처리로 처음 설계는 잡혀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외부에서 봤을 때 너무 창고처럼 박스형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현관 라인과 이 상부 쪽에 공간을 좀 만들어 가지고 실제 저기 조명이 달려 있거든요. 그러면 야간에 그 조명이 비춰졌을 때는 조명으로 가득 차 있는 느낌으로 밝은 느낌이 있고요. 현관 라인은 주변과는 분명히 색깔을, 색감을 좀 어둡게 달리 감으로써 이 건물 전체에 대한 하나의 포인트 라인을 형성을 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집을 처음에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마감재가 들어갔을 때 코너석이 들어가면 이제 이 검은색 코너를 써야 할지 화이트 코너를 써야 할지 했을 때 마감이 좀 안 어울려요. 그래서 징크로 끊어주면서 서로 다른 이제 색감이 틀린 곳에 대한 분리감을 주는 거죠. 현관 쪽에는 지금 눈에 보이시는 구성이 현관문과 그 다음에 인터폰 초인종, 그 다음에 이 외부 전기가 달려 있는데요. 건물에 거주하시는 건축주님의 의도가 가장 반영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콘센트는 이곳에 달게 됐고요. 현관문은 저희가 이 플러스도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국내 제품으로서 단열 규정도 상당히 좋고 햇빛이 항상 비치는 이런 이 열기 속에서도 문틀에 변형이 오지 않는 상당히 좋은 제품을 저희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초인종은 내부 인터폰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내부에서도 버튼을 누르면 다 열릴 수 있게끔 연동 작업은 저희가 다 해놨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현관으로 먼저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제 아무래도 신발장이겠죠. 건축주님께서는 전체적인 화이트 톤의 이제 마감을 원하셨고, 그 화이트 톤만 가지고는 뭔가 밋밋함이 있기 때문에 중앙 라인에 이 오픈 선반을 저희가 제작을 해가지고 이 안에도 조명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이 또한 센서 반응으로 켜지기 때문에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 신발장 하단 부위와 그 다음에 이 중간 부위에서 그 다음에 또 이 천장에 있는 조명까지 이 세 군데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 웰컴 라이트 기분? 그런 느낌처럼 집에 진입하는 순간 기분 좋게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기본 내부의 신발장 구조를 보시면 일단은 신발장이기 때문에 신발들이 보관될 수 있는, 혹은 신발 이외의 것도 보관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수납 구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쓰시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우리가 외부를 이제 나가게 될 때 내부에 우리가 조명을 어느 곳에 켜놨는지 꺼놨는지 깜빡깜빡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저희가 일괄소등 스위치를 마련을 해놨으니까 나가실 때 이 스위치만 끄시게 되면 어, 센서 등을 제외한 나머지 이 등들은 다 불이 꺼지게 되어 있으니까 어, 내가 불을 켜놓고 갔는지 이런 거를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주택의 구조는 거실과 그 다음에 현관, 그 다음에 안방, 작은 방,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보일러실, 이렇게 건물로서 우리가 생활하기에 필요한 공간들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인데요. 어, 이 거실은 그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천칠백 스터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천칠백 스터드에서 대부분 이제 박공형 구조에서는 거기서부터 대부분 높이가 시작되는데, 여기는 저쪽 건물 뒤편에서부터 슬로프가 쭉 올라오다 보니까 이천칠백보다 조금 더 높은 한 거의 삼천 가까이에서 슬로프가 이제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거실 개방감이 스물세 평 주택인 거를 좀 고려를 해도 상당히 크게 나왔다는 좀 느낌을 받습니다. 거실 천장을 보시게 되면 양, 양쪽 벽면에 제가 벽간접 조명을 집어넣는데요. 처음에는 그런 조명 계획이 없다가 아무래도 조명 부분이 좀 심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 천장도 조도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조금은 조명을 다른 곳보다는 더 배치를 하는 것으로서 조도는 충분히 확보를 했습니다. 거실 창호는 저희가 미국식 창호, 이제 퍼펙트 창호로 저희가 삼천짜리 창을 준비를 했고요. 양쪽에서 슬라이드로 열릴 수 있는 그런 창호이기도 하고, 단열 규정상 이 창호는 일 등급 창호를 저희가 사용을 했습니다.
패티오 창호는 이렇게 전체 면이 좀 넓게 나와서 외부를 바라볼 수 있는 공간으로 제가 구성을 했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티비 양쪽에 저희가 이제 픽스 창을 두 군데 지금 저희가 배치를 했는데요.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시거나 할 때 이쪽 반대편에 대한 개방감도 눈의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서 개방감을 좀 넓게 확보하려는 그런 노력을 했습니다. 난방은 저희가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그 기름 보일러 지금 난방을 저희가 하고 있고요. 바닥 소재는 강마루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 동화마루의 이제 화이트 오크 계열의 저희가 마감 소재를 선택을 했어요. 결과적으로는 건축주님의 전반적인 인테리어 마감 톤과 이 마루의 톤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또한 건축주님의 선택이 너무 탁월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요. 식탁이 놓여지는 곳에 식탁 등뿐만 아니라 상부에 테두리 간접등을 저희가 또 만들어 놔가지고 메인 등을 다 끄고 식탁에서 조용한 식사를 하시거나 차를 한 잔 드시기에 분위기 잡기 정말 카페처럼 적당한 느낌이 나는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싱크대 라인에서는 창문 상부 쪽에 상부장의 연결선이 없다라는 점이 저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거나 모든 건축에 들어가는 모든 기물들에 대해서는 건축주님의 선택, 선택이 항상 일 번이겠죠. 그래서 저는 이쪽 상부를 좀 연결해서 이 상부장에 대한 연결 라인과 좀 허전함을 좀 없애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좀 추천을 드렸지만, 건축주님께서는 그게 들어가면 우리가 이 창문을 열어가지고 뒤에 이 산이 바라보이는 이 view에 대한 개방감을 원하셨는데 그게 조금 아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셔가지고 결국엔 연결선을 연결하지 못하고 끊게 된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요. 인조 대리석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그 세라믹 느낌이 나는 대리석 소재를 건축주님께서 너무 선택을 잘 해주셨고요. 싱크볼은 요즘 한참 유행하고 있는 사각볼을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 어, 그래도 물이 나오는 게 이렇게도 나오지만 돌려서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작동이 되는 좋은 제품을 선택해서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은 인덕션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상부 쪽에는 당연히 후드가 들어가 있어서 조리하시는 중에 냄새는 다 빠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인덕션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제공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별다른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다용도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은 처음에는 이쪽에 이 나가는 문이 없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곳에 세탁기가 배치가 돼 있기로 하고 했는데 위치가 좀 변경이 되고, 또 건축주님께서 좀 세탁기를 좀 제법 큰 세탁기를 좀 사용하시는 바람에 좀 다용도실이 너무 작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원래 첫 설계 당시에는 세탁기 정도만 놓고 우리가 허드렛물을 좀 쓸 수 있는 공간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선택을 하게 됐고요. 주방과의 출입 동선에 좀 방해를 받고 혹은 이 안에 세탁기가 들어갔을 때 문의 회전 반경에 의해 가지고 불편함이 있을까 봐 저희가 포켓도어를 집어넣어 가지고 불편함이 없게끔 해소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첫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은 사이즈가 대략 한 삼 점 오 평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에 당연히 일 등급 창호가 들어가 있고요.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가 붙박이장이 하나 또 들어가 있으면서 상부 쪽에 조명 배치를 해가지고 모던한 느낌을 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 건축주님께서 사실 붙박이장에 대한 이런 랩핑 소재도 굉장히 고급질감이 살아나는 제품을 선택하신 것 같아서 집을 돋보이게 하는 효과가 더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천장을 보시게 되면, 어, 이 펜앤코 제품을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요. 이 실링팬은 그래도 나름 이런 기구 회사들 중에서 명품 축에 속하는 좋은 제품인데요. 요즘은 그 방에서도 선풍기를 따로 놓거나 하는 번거로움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천장에 그 실링팬 역할을 하면서 조명까지 달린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펜앤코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어, 이거는 이제 바람 단계도 당연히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조명 색깔도, 어, 제가 밝은색 조명에서 이렇게 전구색 조명까지도 색깔을 낼 수 있는, 어, 좋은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따로 선풍기를 놓지 않아도 시원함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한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은 우리가 아까 소개했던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만 작은 방이에요. 두 평이 조금 넘는 약간의 그 작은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아직은 커튼이 달리지 않았지만 제가 이쪽에도 커튼 박스 속에 조명을 넣어놨기 때문에 야간에 은은한 그 무드감을 줄 수가 있고요. 창호 역시도 일 등급 창호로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은 화장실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어, 저희가 육백에 육백각 타일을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천장에 보시면 저희가 조명도 어, 삼 인치 조명으로만 주광색으로 세팅을 했고, 건축주님의 취향상 역시 화이트 계열의 제품을 어, 수건장과 거울을 저희가 세팅을 해가지고 어, 저희가 마감 처리를 했고요. 이 화장실 바닥을 보시면 세면대와 변기가 있는 공간과 쪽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에는 우리가 충, 뭐 그렇게 많은 단차를 줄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의 단차를 줘가지고 이곳은 건식으로 이쪽은 습식으로 사용하듯이 마감 분리를 했습니다. 화장실에도 저희가 바닥 엑셀을 다 꼼꼼히 돌려가지고 단열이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혹시 겨울에 화장실을 오신다고 하더라도 몸에 떨면서 화장실을 쓰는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또한 제가 액세서리나 수전료 제품들을 다 서스 제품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나름 좀 디자인도 이쁘고 엣지 있는 제품을 사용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나름의 좀 고급스러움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한 이십삼 평 목조주택을 보셨는데요. 이 주택은 평당가는 육백육십에 저희가 이 집을 지어드렸고요. 이 육백육십에는 저희가 기초부터 신발장, 싱크대, 집에 관련된 우수관로, 외부 수도가 일개소, 정화조까지 모든 내용들이 다 포함된 내용이니까요. 저희가 기본 금액을 설정하고 또 뭐는 추가고요, 뭐는 추가고요, 저희는 그런 거를 최대한 없애고 어, 평당가를 한번 정하게 되면 그 위에는 추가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육백육십만 원 이외에는 단 백 원도 추가 없이 현재 이 영상에 보신 대로 저희가 마감을 지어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신뢰하시고 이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하고 연락을 하셔도 됩니다. 또한 저희 업체는 음, 건축주님들하고 소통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 공사 계획 당시에 시방서나 여러 가지 내용들로 마감이 설정된 부분들이 집이 지어지는 과정 중에 건축주님이 변심이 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이게 더 어울릴 것 같다, 이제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저희는 최대한 많이 받아들이고 소통을 많이 하는 업체로 저희를 받아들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더 좋은 주택이 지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짓는 집마다 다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고 어, 구독자분이나 앞으로 예비 건축주님들하고 저희가 소통을 많이 할 예정이니까요. 어, 저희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 다가가고 좋은 집을 짓는 드림팩토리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